자, 이날을 위해 존버하셨습니다. 이십구만 개 드리를 제가 하게 되다니. 억압. 열 개 뽑 난 계속 할 수 있냐고요? 네, 그렇게 해드릴까요? 네, 그렇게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반대님 안녕하세요. 아, 몇 개 남겨야 될지 만 칠천 개. 아, 아, 오목 삼목? 어? 이건 이등 아니에요? 이거 사셨어요, 이거 혹시? 이거는 이등 아니에요, 이거는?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사성불상계. 약속 주다스 레긴레이프. 지선이님 안녕하세요. 나와라, 제발. 주다스. 아, 밀려! 오케이. 오케이, 밀리야. 아, 아, 저 지금 너무 아, 긴장돼서. 밸런스님 안녕하세요. 아, 아, 너무 긴장돼서 지금. 네, 너무 떨려요. 너무 큰 대리라서 지금 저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아, 과거. 어! 어, 밀리야! 밀리야는 괜찮죠? 구세나 정도면 괜찮죠? 구세나는 괜찮죠? 구세나는 괜찮죠? 아, 아, 봐도 돼요, 그거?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발 중날 나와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진짜, 진짜 중날만 안 나와. 네. 아, 왜 이것만 안 나오지? 하나, 마음님 어서 오세요. 둘, 셋, 넷, 다섯. 아, 나 지금 기분이 담배를 피면은 담배 피고 와서 하고 싶은 마음이야, 지금. 어느 정도인지 알아? 아, 와, 진짜 오성불사만 안 나온다. 아, 그니까 피면요. 아, 진짜. 하나, 둘, 셋, 넷. 오성불사 나와라. 아, 진짜. 아니, 내가 못 뽑는 게 아닌데 오성불사만 안 나오냐고, 답답하게. 왜 오성불사만 안 나오냐고. 개 열받네, 진짜. 야, 잠깐, 우리 진짜 우우우 하나 듣자. 와, 이렇게 안 나올 수 있나? 아, 나. 아, 그래! 아, 아, 살 것 같아.
어, 살 것 같아. 아, 아, 살 것 같아요. 아, 아, 숨 막혀. 아, 아, 그래. 아, 일단 좀 숨 돌리고 하나, 둘, 안녕하세요. 네, 나 지금 과음할 것 같아요. 넷, 다섯. 계속, 계속 이대로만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로즈, 씨. 아, 놀랬네, 씨. 아, 떠서 놀랬는데, 로즈. 아, 갤리드. 아니, 이게 무슨, 구세나가 오성 불사보다 더 잘 나오냐고, 미친 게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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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살, 좀, 숨 좀 돌릴 것 같아, 이제. 아, 이제 숨 좀 돌릴 것 같아, 이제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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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리고 사성까지 합치면 좀 여섯 개거든요? 아니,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아, 로즈, 오케이. 로즈, 오케이. 로즈. 아니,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요, 안, 안 울어요. 좋아서 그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너무 좋아서 소리 지르는 거 너무 좋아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직 십삼만 개요. 십이만 개요. 전능, 레긴. 제발 좀만 더 나와라. 아까처럼 제발. 아니, 왜 사성도 안 줘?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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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글, 글.
아니, 하나씩 뽑고 뽑 나오는 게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하나, 이렇게. 둘, 셋, 넷. 저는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다섯. 제 것도 이렇게 뽑긴 한데. 아, 제발. 사성 불사, 오케이. 패닉 인성감님 안녕하세요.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그래도 끝까지 잘 나오면 좋겠군요. 안녕하세요. <gasps> 여덟 개째, 오케이. 아, 여덟 개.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와, 와, 이게 뭐야. 아, 기분 좋아졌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권능. 다섯, 오케이. 팔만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좀만 더 먹자. 세자를 삼 신속. 세도.
나와라, 나와라. 로제, 오케이. 좋습니다. 구세나도 많이 먹었고요. 억압 좋고요. 트레드 삼은 뭐야? 겔드! 겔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세나 열 개 나왔어? 와, 저 구세나 살려면 돈이 얼만데. 광기. 불쌍 몇 개만 더 나와라. 베이비 무빙 박감님 안녕하세요. 유리바다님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제발 한두 개만 더 먹자. 한두 개만 제발. 한두 개만 더. 아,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다섯. 그러니까 소랄 세 개라도 각인. 아, 길환이라고요? 자, 열심히 끝까지 뽑아볼게요. 오케이, 사성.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압 괜찮죠? 양꼬치님 안녕하세요. 가자, 제발. 오성불사 한두 개만 더 먹자. 제발. 헬리메사모. 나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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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사성불사. 억압 좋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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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달라고, 이거. 이거 파란 반지. 파란 반지 줘, 파란 반지. 파란 반지 주세요. 아, 파란 반지 주세요. 아, 오성 불사 진짜 안 나온다, 근데. 한두 개만 더 먹자. 한두 개만. 지금 이만 오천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만 칠천 개 남겨야 되니까. 아, 짜증나. 오케이. 다 해서 마음에 드세요? 아, 네, 네.